절대등급 공통수학 2 함수 파트 A 나머지 21번부터 봅니다. 자, fx는 이렇게 절대값 함수로 주어졌고 gx는 2차 함수다. x의 범위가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 합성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랬어요. 일단 각 함수의 특성을 파악해야 되겠죠. 자, f는 절대값 그래프예요. 이 절대값 그래프는 x가 1보다 클 때는 식이 어떻게 돼? Y, f 값이 그냥 나오면서 1 더하니 3 더하니까 이제 이렇게 될 거고요. X가 1보다 적으면 등호는 뭐 둘 다 넣어도 되지. 여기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니까 이렇게 생겼다고. 자, 그림을 그려보면은 어떻게 생긴 거예요? 자, 1을 기준으로 뭐야, 플러스 2죠. 자, 1을 기준으로 해서 1을 넣어주면 이거는 어디예요? 3이 되죠. 3이고 오른쪽은 기울기가 1이니까 이렇게 올라가. 왼쪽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1 넣으면 역시 똑같이 3이지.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 1,3이 꼭지점 같은 역할을 하면서 여기서 꺾이는 그림이 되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공부할 때는 정확하게 이렇게 따져서 왜 이렇게 되는지 판단을 해야 되지만 익숙해지면은 바로 여기 꼭지점 부분, 0 되는 부분, 1일 때 y가 0이죠. 1,3에서 꺾이는 그래프다. 이렇게 바로 그릴 수 있어야 돼요. 뭐 이차함수는 뭐 뻔하죠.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좀 봅시다. 자, 이거 누굴 먼저 만나요? 우리가 이제 방정식을 풀 때는 껍데기부터 보는 게 유리한데 함수를 볼 때는 이거 내부부터 보는 게 안전하다. 그래서 이거를 G합성 fx 안에 걸 먼저 처리를 하는데 이 fx 값도 어떤 값이 될 거 아니야? 우리가 fx를 뭐 이렇게 t 같은 걸로 치환을 합시다. T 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X 빼기 1 더하기 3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여기 x축이 있고 이 함수 값이 t로 보는 거니까 여기를 t축으로 본다면은 1,3에서 꺾이는 이런 그림이 되는 거죠. 근데 x의 0부터 4까지래요. 그러면은 0부터 4까지니까 한 이 정도 되겠죠? 이렇게 바뀔 때, 자, 그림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간단 말이야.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는데 그 t의 범위는 가장 적을 때가 어디예요? 요때죠, 요때. 이때가 3이고 4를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6이 되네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꺾였단 말이죠. 그러면 최소값은 3이고 최대값은 6이니까 그러니까 x의 범위가 0부터 4까지 움직일 때 그때 t는 가장 적을 때가 언제야? 여기가 3이고 이때 이제 x값은 얼마예요? 1이죠. 끝에 값이 되는 게 아니고 가장 낮을 때는 0이고 가장 높을 때는 0이니까 6까지 올라오는 이때는 x값이 이제 4가 되겠지. 자, 이렇게 바뀐다. 그런데 문제가 어떻게 바뀌느냐 하면 이 내부를 처리함으로써 이 문제가 단순해지는 거죠. 어떻게 단순해졌냐면은 그 y는 하고 어떻게 된 거예요? Gt가 된 거예요. 그리고 t의 범위는 어떻게 된 거죠? T의 범위는 0부터 3부터죠. 3부터 6까지. 이런 거랑 문제가 똑같은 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GT의 그래프는 2차 함수의 그래프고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그리고 꼭지점이 얼마예요? 여기가 중간에 4가 있고요. 자, 4를 대입해 주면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6, 4, 8에 32 더하기 1이니까 17이 되겠네. 이렇게 된 거죠. 자, t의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3부터 6까지. 3부터 6까지 이렇게 되겠으니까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간 거죠. 올라갔다 내려가서 여기가 최대값이 되겠네요. 최대값은 17이고 최소값은 6 나왔을 때가 최소가 되겠죠. 자, 여기다 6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16, 아, 6을 넣으면 36이죠. 그 다음에 48 더하기 1이 되니까 13이 되겠네. 그래서 최대값은 17, 최소값은 13 이렇게 되겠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 봅시다. 비슷한 내용이죠. 여기 2차 함수가 있고요. 2차 함수에 2차 함수를 합성했네. 그럼 항상 어떻게 한다고? 이 gx부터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f를 보면 되는데, 자, 이거는 조금 이제 헷갈리게 문제를 만들긴 했어요. 자, 일단 봅시다. 하여튼 gx부터 뭐 큰 차이는 없지만 gx가 어떻게 생겼어요? gx 같은 걸 t라고 놓자고. T를 gx로 놓으면, 자, 이거 어떻게 생긴 거예요? 마이너스 3에 x 빼기 1의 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5로 끝나려면은 뒤에 마이너스 2까지 있어야 되겠죠. 그치? 그래서 어떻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겼고요. 꼭지점이 플러스 1일 때 마이너스 2가 꼭지점. 특별히 x의 범위가 없죠. 그러니까 이것은 전체 범위가 x값은 전체를 다 취하는 거고, 그때 요 t값을 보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와요? 마이너스 2까지 올라오는 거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보다는 적다야. 그러니까 t의 범위를 적어주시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문제가 바뀌는 거예요. 자, 어떻게 바뀌느냐 하면 이걸 t로 놔주면은 ft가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t제곱 빼기 4t 플러스 k 이런 함수가 되는데, 이거 2차 함수잖아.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에 꼭지점이 2인데 t의 범위가 마이너스 2보다 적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적으니까 2 옆에 마이너스가 좀 있을 거고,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렇게. 이쪽 부분은 그래프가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생겼으니까 마이너스 2일 때 최소가 되겠죠. 이때가 17이 나온다고 했잖아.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넣으세요. 4 빼기 빼기 플러스 8 플러스 k 이렇게 해서 얼마가 되었다? 17이 됐다는 뜻이죠. K는 5가 정답이 되겠죠. 이렇게 합성함수는 안에 거 처리해서 범위를 구한 후에 이 바깥에 있는 함수로, 그 함수로 이 뭐야 gx의 범위가 나오니까 바깥의 함수로 처리해 주면 된다고. 자, 그래프로 나왔는데요. 그래프 나와도 쫄지 마시고. 자, 이거는 이제 함수가 아니고 방정식 형태거든. 그러니까 방정식은 어디서부터 좀 좋아요? 껍데기부터 주면 좋아요. F가 4가 되는 걸 찾아. 그러니까 이거를 한 덩어리를 일단 보시고 F가 4가 되는 거. F에 뭘 집어넣으면 4냐? 이게 Y 값이니까 이렇게 가였죠. 그러니까 F 뭐 t라고 했을 때 ft가 4가 되는 t 값을 구해보면은 언제야? 처음에 6. 그 다음 또 언제예요? 여기가 11. 자, 그 다음에 또 언제야? 15. 또 그 다음에 여기가 17. 이렇게 4개가 나오죠.
껍데기로 파악한 후에 내부 걸 풀라고. 내부가 어떻게 되는 거죠? F의 x 플러스 3이 뭐 되는 걸 찾는 거예요? 여기가 6, 여기가 요 내부 값이 요 4개죠. 6, 11, 15, 17 이렇게 된다고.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 F가 6이 되는 걸 찾아. 여기 쪽이 F가 6이 되는 자리가 어디예요? 거기가 8하고 8하고 16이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3이 누가 되면 돼요? X 플러스 3 값이 이 자리에 8하고 16이 들어오면 돼. 8하고 16이 들어오면 되니까 실제 x 값은 어떻게 되겠어요? 5하고 13 이렇게 되면 되겠지. 자, 그리고 자, 11 되는 거 찾아요. 11 되는 거 없네? 네, 이건 없어요. 그 다음에 15 되는 거 이것도 없네? 17 되는 것도 없네? 네, 끝났네요. 그러니까 x가 나올 수 있는 값은 두 개밖에 안 될 거고, 뭐 하라 그랬어요? 합을 구하랬기 때문에 5하고 13을 더해서 18이 정답이 되겠다. 자, 이게 방금 봤다시피 어떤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이런 거 할 때는 안에부터 정리를 하고 바깥으로 나가는 게 조금 편하고, 이렇게 함수값을 알려주면 방정식이 되잖아. 그러면은 껍데기부터 이 안에가 누가 들어가야 하는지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그 안에 해당되는 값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나가면 되겠다. 자, 이번에는 여러 번 합성하는 함수에 대한 거. 그러니까 F, 이거 지수에 1 쓴 거를 fx. 그러니까 지수에다가 이 표현을 보게 되면 n에 1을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F 요 제곱 x를 어떻게 정의를 한 거예요? F 합성 fx 이렇게 한 거죠. 그러니까 두 번 합성했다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약속이야. 이거를 보고 fx 전체 제곱 아니냐 그러는데 그거는 따로 이렇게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있죠. 그리고 문제에서 이렇게 하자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거 쫓아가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합성을 쭉 해주면 되고, 이런 함수의 특징이 뭐예요? 이렇게 숫자 큰 게 나오면은 둘 중에 하나다. 어떤 함수값이 반복이 되던가 아니면은 아주 간단한 규칙이 되던가. 그러니까 몇 번 해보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일단 F2부터 찾아요. F2가 얼마야? 자, 2가 어디로 갔어요? 3으로 갔네요. F제곱 2는 어떻게 파악하라고? F 합성 F2란 말이에요. 근데 F1을 위에서 구해놨잖아요. 이거 값을 대입해주면 돼요. F는 그대로 있고. F3이 필요한 거 F3은 얼마요? 4가 되는 거지. 그럼 저 F제곱에, 아니, F 세제곱, 세 번, 제곱을 하면 안 되죠. 세 번 합성한 값은 얼마가 되겠어요? F 쓰시고 두 번 한 게 여기 있잖아. 앞에서 그거 넣어주면 돼요. F4가 얼마야? 1이 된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을 합성해주면 어떻게 돼요? 네 번 합성해주면은 여기 F1, 1을 구하는 거 똑같고 1을 또 어디로 갔어요? 2로 갔지. 자, 그러면 F 다섯 번에 1을 하는 건 뭐랑 같아요? F2랑 같으니까 이제 그래서 규칙이 나온 거예요. 여기가 4개 차이가 나면은 4개 차이 나면 반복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해요? 3, 4, 1, 2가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2번은 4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야? 2잖아. 그러니까 4로 나눈 나머지가 2니까 요 라인에 떨어질 거라고. 그래서 얘는 4가 될 거예요. 자, 같은 방법을 계속 해주면 돼요.
자, 3은 어떻게 될 거냐? 자, 3은 좀 그래프에서 봤다시피 F3이 4로 갔잖아. 자, 이것은 F3이 4로 갔으니까 이걸 하나씩 밀린 거죠. 한 번 한 게 4예요. 4 합성하면 뭐 나왔어? 1 나왔죠. 그러니까 얘가 잠깐 순서가 바뀌는 거죠. 4, 1, 2, 그 다음에 3. 여기에 반복되겠죠. 그죠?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자, 3을 넣었을 때 첫 번째는 4가 나오고, 두 번째는 1이 나오고, 세 번 합성하면 2가 나오고, 네 번 합성하면 3이 나오고, 다섯 번 합성하면 다시 이쪽으로 4, 1, 2, 3이 돈다. 역시 네 번 똑같고, 1005는 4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야? 1이죠. 그러니까 요 라인하고 똑같겠네요. 그러니까 값이 얼마야? 이거 아니죠. 요거 저거. 요 라인에 얘랑 똑같을 거란 말이야. 얘랑. 요게 더해질 거니까 4가 나오겠죠. 얘는 4가 된다. 그래서 4랑 4를 더했으니까 8이 정답이 되겠다. 자, 규칙을 파악하신 다음에 이렇게 몇 개 차이가 나면 같아지는가 그것만 파악해 주면 된다고. 자, 24번 됐고요. 25번. 자, 이것도 뭐 그냥 그림으로 줄 걸 또는 뭐 또 다른 식으로 줄 걸 이렇게 준 거예요. 시킨 대로 하면 돼요. 푸는 방법 똑같다. 자, F9는 얼마입니까? F9는 1000번 합성한 것은 9는 어디로 들어가야 돼? 여기로 들어가야 되겠죠? 2를 빼니까 7이 돼. 그럼 F제곱 9는 어떻게 되는 거야? F7하고 똑같은 거고 7 집어넣으면 5가 되죠. 자, F세제곱, F3번 합성한 것은 F5랑 똑같은 거고요. 두 번 한 게 이거니까. 5는 또 마찬가지로 3인 거죠. 자, 네 번 합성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번 합성 F3이 되면서 3에서 2를 빼니까 1이 되네. 자, 다섯 번 합성하면 어떻게 돼? 다섯 번 합성하면 F1이 되고요. F1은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 아직까지 여기네요. 마이너스 1이 되네요. 자, 여섯 번 하면 어떻게 되나? F9는 F-1이 되는 거고, 요걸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되겠죠? 여기가 1이 되네요. 근데 아까 1 나온 게 있었잖아. 그럼 이제부터는 F7, 9, 여기가 F1하고 똑같은 거고, 1 넣으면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여기는 이게, 같은 게 나온, 이게 처음에는 이렇게 줄다가 이 시점부터, 여기 온 거부터 이제 계속 1과 마이너스 1 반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짝수번 합성하면 1이 되고, 그쵸? 짝수번 합성하면 1이 됐죠? 홀수번 합성하면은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짝수번 합성했잖아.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거니까 이 값은 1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1 똑같이 해주면 돼요. 11을 보면은, 자, 이거 그대로 써먹으면 되겠네요. 왜냐하면 2씩 빠지기 때문에 F11이 얼마가 되죠? 9가 돼요. 그럼 F제곱 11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F제곱 11은 제곱이 아니라 F 두 번 합성한 것은 이게 F9랑 똑같고 이게 지금 7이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는 처음에 9 나왔다가 7 나왔다가 얘보다 어떻게 된 거야? 얘보다 하나가 더 많이 한 거죠. 그러니까 요 라인을 따른 다음에 11을 넣었을 때 본다면은 9가 나오고 7, 5, 3, 1 나오고 마이너스 이게 반복이 될 거라고. 이게 한 번 한 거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이고 요 함수에 들어가면 이거 나오는 이상, 1이 나오는 이상 해서 1과 마이너스 1이 반복이 되죠. 그럼 이번에 홀수번 한 게 1이고 짝수번 한 게 마이너스 1. 이거 짝수번 했잖아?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1과 마이너스 1이 합성이 됐으니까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둘이 더해주면 얼마? 1이 정답, 0이 정답이 되겠다. 자, 계속 마찬가지야. 뭐 그래프를 주고 뭘 주고 하는 방법은 똑같다. 자, 4분의 5를 합성해서 누가 나오냐고 그랬는데 하나씩 하면 돼요. F4분의 5가 누가 나와? 그 규칙이 나오거나 뭐 나올 때까지 하면 돼요. 4분의 5가 들어갔을 때 함수값이 얼마야? 2분의 3이네. 이거는 2분의 3이야. 그럼 F제곱 두 번 합성한 것은 얼마가 되느냐면 F2분의 3하고 똑같고요. F2분의 3이 문제에서 얼마라고 그랬어요? 1이라고 했네요. 세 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 번 하면은 F4분의 세 번 합성한 것은 두 번 한 게 이거니까 F2랑 똑같고 1일 때 얼마 나왔어요? 2 나왔지. 그 다음에 F 네 번 합성한 것은 F2랑 똑같고요. F2는 0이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 합성을 하게 되면은 F0하고 똑같고요. 0 집어넣으면 얼마? 0일 때 얼마냐? 1이죠. 자, 그 다음에 여섯 번 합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귀찮으니까 이거 좀 씁시다. F 여섯 번 합성해주면 1이 들어간 거고 1일 때 얼마였어요? 2가 됐죠. 이제 같은 거 나오면 끝난 거예요. 이 다음부터는 여기 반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분의 3이 나왔고 1이 나왔고 2가 나왔고 0이 나왔고 1이 나왔잖아. 괜히 했네. <laughs> 2 나왔었는데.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 다음부터 계속 뭐야? 1, 2, 0이 반복되는 거지. 1, 2, 0. 자, 이렇게 1, 2, 0이 반복되기 때문에 끝났어요. 나올 수 있는 함수값은 앞에 4개만 나오겠죠. 치역은 이거 4개 해놓고 집합기로 딱 갖다 붙여주면 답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역함수. 역함수라는 것은 이제 거꾸로 보내는 거죠. 거꾸로 보내는 거. 자, 기본 개념은 나중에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문제만 풀게요. 자, F2를 구할 땐 구하면 돼요. F2는 얼마가 되는 거야? 요거죠, 요거. 여기다 들어가니까 이건 5가 되겠네. F inverse 14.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요게 F다. 그러니까 어떤 놈이 A라는 놈이 이렇게 14로 갔다면은 역함수는 요걸 보고 새로 만드는 함수라고 그랬죠. F inverse는 여기 있는 게 1로 가고 여기 있는 게 바뀌어요. 정의역과 공역이 바뀌면서 여기 14가 이쪽에 올 거고 반대로 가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가는 게 F inverse란 말이에요. 그래서 F inverse 14를 A라고 해주면 뭐가 성립해야 돼요? FA는 14가 돼야 돼. 근데 아까 이게 아직 무슨 요건지 모르기 때문에 둘 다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위에 걸 따라갔다면은 A 플러스 5가 14가 되는 거야. 그럼 A 값이 얼마가 되죠? 9가 돼. 그럼 A가 지금 위에 거 자격이 있느냐? 3보다 적을 때 나온 식이기 때문에 이건 안 되는 거죠. 그럼 이거 따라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3A 빼기 1이 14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A가 5가 되겠네요. 자, 5는 여기 들어갈 자격이 있죠. 이렇게 되겠죠. A가 5다. 다시 말해서 요 값이 5라고 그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역함수 값을 구하라 그러면은 역함수 값을 뭐라고 놓고 이 값을 구해주면 돼요. 얘가 5가 됐네. 5 더하기 5니까 1번 12 정답이 되겠지. 잠깐만, 계산이 좀 틀린 느낌이 드는데 이게 왜 5야? <laughs> 어디 갔어? 여기다 2 넣으면 7이죠. 뭐가 좀 이상하다 했네. 조심하셔야죠. 7 더하기 5니까 12가 정답이죠. 자, 그 다음 문제. Fx와 gx가 식이 주어져 있고요. 이렇게 주어졌어. 자, 이거 푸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 정도 있을 텐데, 이제 차근차근히 풀어주면은, 자, 이거는 방정식 형태라고 그랬죠. 값 주어지면 f 뭔가 계산을 해서 마이너스 7이 나와야 돼. 이 자리에 이제 얘가 온 거예요. 그럼 f는 요 뜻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데리고 오면은 2배하고 1을 빼서 마이너스 7이 있다는 얘기니까 누구 데려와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3을 데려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풀어야 되는 건 뭐야? G inverse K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3이 돼야 돼. 자, 이게 뭔 뜻이라고? 이거는 G 마이너스 3은 K가 된다 이 뜻인 거죠. 이게 서로 역으로 대응하는 관계니까. 자, 그래서 끝났죠. G-3에다 집어넣어주면 돼요. 이게 지금 11이 나오죠. 그래서 K 값은 11이다. 이렇게 처리해주면 된다. 29번 봅시다. 자, 이것은 이제 한 가지 이제 공식을 좀 정리를 해줘야겠던데. 자, 요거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자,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이렇게 함수가 두 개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있으면은 요거는 누구 먼저 하는 거야? G부터 하는 거예요. X가 일단 G를 가고 X 값이 요걸 따라갔다가 이렇게 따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으로는 어떻게 돼야 돼? 역으로 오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역으로 만나는 건 F 인버스를 먼저 만나잖아. G 인버스를 나중에 만나고. 그래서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만나는 순서가 바뀌어요. 그래서 G 인버스를 앞에 쓰시고 F 인버스를 뒤에 써야지만 뒤로 오는 놈은 얘부터 만나는 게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 정리를 해주실 때 내부를 정리를 해주면은 앞에 G는 가만히 있고요. 요건 어떻게 된다고? G inverse 그리고 F inverse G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눈에 들어오는 게 요 놈인데, 자, 역함수의 역함수를, 함수와 역함수를 합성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을 때 뭐 A가 이렇게 갑시다. 자, A를 G라고 하자고. 그러면 B를 A로 보내는 게 G 인버스란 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G 인버스를 먼저 한다고 그랬으니까 이게 G 합성 G inverse, 만약에 B를 집어넣을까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G inverse B니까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뭐가 돼? A가 되는 거죠. 얘는 A가 돼. 자, 그럼 GA를 계산해야 되는데 GA는 함수에서 B로 갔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은 이 합성함수를 합성을 하게 되면 결국 뭐야? 처음에 집어넣은 게 그대로 나온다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이렇게 합성한 것은 그냥 여기 뒷부분을 그냥 그대로 내뱉어주면 된다. 쉽게 말해서 좀 뭐 표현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둘이 지워도 되는 거예요. 그냥 x가 나올 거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합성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뒤에 요 뒷부분이 뭐가 됐든지 간에 그냥 이거를 뱉어버린다고. 그죠? 반대로 갖다 돌아오니까 제자리야. 그래서 이 문제는 요거 두 개만 있는 거랑 똑같은 문제가 돼요. 이거 정리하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씩 구하면 되겠지. G2가 얼마예요? G2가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3이 돼. 제가 구하려면 어떻게 했어요? 이 값을 A라고 놓는다면은 FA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자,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데 또 이것도 두 가지 갈래기 때문에 두 개 다 해봐야 되겠네요. 이 값은 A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2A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3이 되면 되는 건데 이 문제를 보시면은 요거 따라갈 때는 1보다 큰 것만 이거 따라간다고 그랬다고. 마이너스 3은 1보다 큰 수가 아니니까 이거 따라갈 수가 없네요. 이거 따라간 거고 이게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2a 빼기 3이 0이야. 만족하는 a 값은 두 개가 나오죠. 인수분해했을 때 이거 조심하시고 두 개가 나와요. 근데 요걸 따라가려면 조건이 뭐였어? 1보다 적으라 그랬다고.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a 값은 1보다 적은 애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마이너스 1이 되겠죠. A 값이 마이너스 1이야. 즉 우리가 고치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해야 할 답을 A로 놓은 거기 때문에 구한 A가 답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30번. 자, 30번은 뭐 다 푸는 방법은 다 비슷한데요. 자, G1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G1. 그럼 이렇게 식을 물어볼 때는 G에 대한 함수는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함수를 정리할 수는 없고 그냥 값만 구할 수가 있다고. G1이라는 표현이 나오려면 요 자리, 요 자리, 여기가 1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뭘 생각하는 거야? 5x 빼기 2가 1이 되는 숫자를 찾아. 그럼 5x가 얼마입니까? 3이 되는 수죠? x값에 뭘 집어넣으면 돼? 5분의 3을 넣으면 된다고. 그래서 양변에 x자리에 5분의 3을 대입하세요. 그러면 f inverse 5분의 3이 될 거고 이 값이 뭐가 되는 거야? G1이 된다고. 우리가 이거를 구할 거니까 이 구한 값을 a라고 놓읍시다. 자, G 역할은 끝났고 이거 보니까 또 어떻게 볼 수 있어요? FA가 뭐가 돼야 돼? 5분의 3이 돼야 돼. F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면은 3a 플러스 1이 5분의 3이 돼야 된다. 그럼 3a는 마이너스 5분의 2가 돼야 되니까 a 값은 마이너스 10분의 3. 요것이 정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 또 봅시다. 자, 이거 역함수를 하나 알려줬고요. 이렇게 나왔고, 요게 나왔고, 요걸 구하래요. 자, 어차피 함수는 알 수가 없고, 요 식만 알 수가 있는 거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G20을 알아내야 되는데, G20 알기가 만만치가 않죠. 자, 이제 어떻게 하느냐면은, 여기를, G가 있는 게 이쪽이니까 요거를 보세요. 요거를. 여기를 양변에다가 F를 없애주고 싶잖아. 그러니까 F 인버스를 딱 앞에다 붙여요. 이렇게 합성함수 앞에다가 얘를 갖다 붙여. 양변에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아까 그랬잖아. 이렇게 역함수랑 합성을 해버리면 있으나 마나예요. 그러니까 요들은 지울 수가 있다고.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G 인버스가 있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 양변에 양쪽에다가 이번에 G를 합성을 시켜요. 이렇게. 이렇게 G를 합성을 시키면 여기 어떻게 돼? G 합성 F inverse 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마찬가지야. 이 둘은 합성을 안 하죠. 합성 하나 마나 그냥 뱉어버릴 거기 때문에 결국 이 식을 통해서 알아낸 것이 뭐냐면 G 합성 F inverse X가 뭐가 된 거예요? 이것이 X 제곱이 되었다. 이 뜻이야. 자, 그 다음에 이걸 보고 맞춰가 G inverse X가 뭐가 됐어요? X 제곱이 됐다고. 그러면은 그대로 넣어주면 돼요. 자, G 저기 뭐죠? F inverse X, F inverse X. F inverse X가 X 제곱이라며. 그러니까 뭐가 성립해, 이거는? G를 집어넣고 이렇게 X 제곱을 해주면 뭐가 된다는 뜻이에요? 얘가 요게 지금 X 제곱이니까 이게 지금 X 제곱이다 이 뜻이 되겠죠.